안녕하세요. 저는 박진옥이라고 하고요. 보은군 삼수면에 살고 있어요. 저는 지적장애가 있어요. 청소년센터 안에 있는 카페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주로 음료 만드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랑 소통도 하고 커피도 배우면서 자기 능력을 키우려고 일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일했습니다. 편견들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서 저희도 장애인이라도 열심히 해서 취업을 할 수 있고 극복을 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은군 장애인 복지관에서 많이 도움을 주셨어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다 취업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집에 있을 때는 그냥 TV 보거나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취업하고 나서부터는 여러 사람들이랑 소통도 하고 프로그램도 열심히 다 할 수 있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열심히 일해서 나중에 되면 제 카페나 그런 거 한번 차려보고 싶어요. 장애인들이라도 최선을 다해서 취미랑 그런 거랑 할 수 있고 장애인식 개선이라 인식이 너무 안 좋잖아요. 그래도 자신감 갖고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